자, 오늘 우리가 함께 파헤쳐 볼 주제는 바로 검색 증강생성 알에이지입니다. 처음엔 그냥 간단한 해결책 정도로 여겨졌는데 이게 지금은 뭐랄까 전문가들의 손에 들린 아주 정교한 툴킷으로 진화했거든요. 그 엄청난 여정을 지금부터 저와 함께 따라가 보시죠.
이런 말 혹시 들어보셨나요? 우리 회사 데이터로 챗 지피티 좀 만들어주세요. 아마 개발자나 기획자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법한, 네, 바로 그 요청이죠. 근데 막상 해보면, 와, 이게 생각보다 만만치가 않거든요. 바로 이 막막한 요청에서부터 오늘 우리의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그래서 오늘 이런 순서로 한번 얘기를 풀어볼까 합니다. 먼저 왜 우리 회사 챗지피티가 함정에 빠지기 쉬운지 그 이유부터 알아볼 거고요. 그리고 기본 알에이지가 어떻게 작동하는지 짚어본 다음에 오늘의 핵심이죠. 무려 여덟 가지나 되는 진화된 RAG 아키텍처를 하나씩 뜯어볼 겁니다. 마지막엔 그래서 뭘 언제 써야 하는지, 그리고 알에이지를 어떤 관점으로 봐야 하는지에 대한 핵심 교훈까지 챙겨가실 수 있을 거예요.
자, 그럼 첫 번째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우리 회사 챗 지피티라는 그럴듯한 아이디어가 왜 생각처럼 잘 안 될까요? 그 원인은 사실 거대 언어 모델, 바로 이 엘엘엠이 가진 근본적인 한계점에 있습니다.
여기 표를 한번 보세요. 엘엘엠의 약점이 아주 명확하게 보이죠? 뭐 그럴듯한 거짓말을 술술 만들어내는 환각 현상은 이제 다들 아실 거고, 또 학습이 끝난 시점 이후의 정보는 전혀 모른다는 것도 문제고요. 바로 이런 것들 때문에 우리 회사 데이터를 그냥 엘엘엠에 물어보면 자꾸만 엉뚱한 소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알에이지입니다. 이 문제들을 막아주는 첫 번째 방어선이라고 할 수 있죠.
좋아요. 그럼 이 똑똑한 해결책, 기본 알에이지는 대체 어떤 원리로 작동하는 걸까요? 한번 들여다보죠.
엘엘엠의 개념 자체는 생각보다 간단해요. 엘엘엠이 혼자서 상상해서 답을 지어내기 전에 먼저 외부에 믿을 만한 자료, 그러니까 우리 회사 데이터 같은 걸 한번 쓱 훑어보고 그걸 참고해서 답하게 만드는 거예요. 한마디로 뇌피셜이 아니라 팩트 기반으로 말하게 훈련시키는 거죠.
이게 어떻게 돌아가냐면 딱 사 단계로 정리할 수 있어요. 자, 사용자가 질문을 던지죠. 그럼 시스템이 먼저 우리 데이터베이스를 막 뒤져서 관련된 문서를 찾아내요. 그리고 그 찾은 자료를 원래 질문에 딱 붙여서 엘엘엠한테 넘겨주는 겁니다. 자, 이거 보고 답해 하고요. 이거 완전 엘엘엠한테 open book test를 시키는 거랑 똑같아요. 당연히 참고 자료가 있으니 답이 훨씬 정확해지겠죠?
자, 그런데 말입니다. 이게 만능 해결책이면 얼마나 좋겠어요. 현실은 그렇게 간단하지가 않죠. 질문이 조금만 복잡해지거나 정말 칼 같은 정확도가 필요해지면 이 기본 RAG 방식만으로는 부족함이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순간 우리에겐 더 강력하고 더 전문적인 도구가 필요해지는 거죠.
그래서 등장한 게 바로 전문가용 툴킷입니다. 자, 지금부터가 이 분석의 하이라이트인데요. 기본 RAG 한계를 가뿐히 뛰어넘는 무려 여덟 가지나 되는 진화된 RAG 아키텍처들을 만나볼 시간입니다.
우리 툴킷의 가장 기본이 되는 도구, 바로 기본 알에이지입니다. 이건 방금 우리가 봤던 것처럼 질문 들어오면 검색해서 답을 생성하는 가장 단순하고 직관적인 방식이죠. 하지만 모든 고급 기술은 여기서부터 시작된다는 거 기억해 두세요.
두 번째 도구는 Long 알에이지예요. 이름 그대로 긴 문서를 위한 거죠. 예를 들어 수십 페이지짜리 법률 문서나 연구 논문을 분석해야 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이걸 마구잡이로 잘게 쪼개버리면 앞뒤 맥락이 다 끊겨버리잖아요. Long 알에이지는 바로 그런 상황을 막기 위해 문서를 통째로 이해하고 그 전체적인 맥락을 놓치지 않도록 설계된 특수 도구라고 보시면 됩니다.
와, 이건 진짜 똑똑한 녀석인데요. 바로 셀프 알에이지입니다. 이 모델은 스스로한테 질문을 던져요. 음, 이 질문 내가 그냥 답해도 되나? 아니, 검색이 필요하겠는데? 하고요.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자기가 생성한 답변을 보고는 음, 이 근거는 좀 빈약한 것 같은데? 라면서 스스로를 검토하고 수정까지 합니다. 거의 뭐 자율적으로 생각하고 행동하는 에이전트 같죠?
에이에이지가 어떻게 진화했는지 이 비교를 보면 딱 감이 옵니다. 기본 에이에이지는 일단 문서를 찾으면 바로 답을 만들잖아요. 그런데 교정 AAG, 즉 씨에이에이지는 아주 깐깐한 fact checker 역할을 해요. 검색된 문서가 과연 질문이랑 관련이 있는지, 믿을 만한 건지 먼저 따져보는 거죠. 그러다가 어? 이거 좀 별론데? 싶으면 가차없이 버리고 웹 검색을 하거나 다른 자료를 다시 찾아오라고 시킵니다. 정확도가 생명인 분야에서는 정말 필수적인 기능이겠죠. 이번엔 Adaptive 알에이지인데요. 이건 똑똑한 교통경찰이라고 생각하시면 쉬워요. 오늘 날씨 어때?처럼 간단한 질문이 들어오면 네, 저쪽 빠른 길로 가세요 하고 기본 알에이지로 보내버립니다. 반면에 작년 사 분기 경쟁사 실적 분석해서 우리랑 비교 좀 해줘 같은 복잡한 요청이 들어오면 아, 그건 이쪽 복잡한 길로 가셔야 합니다 하면서 더 정교한 프로세스로 안내하는 거죠. 이렇게 질문의 난이도를 딱 보고 가장 효율적인 길을 알아서 찾아주는 아주 스마트한 시스템입니다. 다음은 그래프 래그입니다. 이건 단순히 텍스트 뭉치를 뒤지는 게 아니라 지식 그래프라는 걸 활용해요. 이게 뭐냐면 일종의 관계도 같은 거예요. A는 B 회사의 자회사다. B 회사는 C 회사랑 협력한다. 이런 식으로 정보들 사이의 연결고리를 쫙 그려놓은 거죠. 그러니까 점과 선으로 연결된 지도를 보는 것과 같아요. 덕분에 훨씬 더 깊이 있고 풍부한 맥락을 이해하는 답변이 가능해집니다.
자, 이제 가장 복잡한 패턴 중 하나인 Agentic 알에이지를 한번 볼까요?
이건 마치 어벤져스 팀 같아요. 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각 분야의 전문가들이 팀을 이루는 거죠. 예를 들면 검색 담당 에이전트, 요약 담당 에이전트, 최종 보고서 작성 담당 에이전트. 이런 식으로 각자 자기 역할을 맡아서 협업을 통해 최고의 결과물을 만들어내는 겁니다. 정말 대단하죠?
이건 정말 기발해요. 발상의 전환이랄까요? 하이드 래그라는 건데요. 사용자가 질문을 하잖아요. 그럼 정답부터 찾는 게 아니라 일단 그럴듯한 가짜 답변, 그러니까 이상적인 답변을 상상해서 먼저 만들어내요. 그리고는 그 가짜 답변이랑 가장 비슷하게 생긴 진짜 문서를 데이터베이스에서 찾아오는 방식입니다. 정말 똑똑하지 않나요? 미끼를 던져서 진짜 물고기를 잡는 것과 비슷하죠.
자, 지금까지 정말 다양한 도구들을 살펴봤습니다. 툴킷이 아주 빵빵해졌죠? 그럼 이제 진짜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그래서 이 중에서 뭘 언제 써야 하는가? 이제 이론을 실전에 적용해 볼 시간입니다.
이 표가 여러분의 고민을 덜어줄 실용적인 가이드가 될 겁니다. 보세요. 모든 상황에 똑같은 도구를 쓸 필요는 전혀 없어요. 간단한 에프에이큐본 만든다? 그럼 기본 알에이지로도 충분합니다. 하지만 긴 법률 문서를 분석해야 한다면 당연히 롱 알에이지를 꺼내야겠죠. 특히 의료나 금융처럼 단 하나의 실수도 치명적일 수 있는 분야에서는 아까 그 깐깐한 fact checker, 교정 알에이지가 반드시 필요하고요. 핵심은 이겁니다. 내 문제에 딱 맞는 도구를 고르는 것, 그게 바로 프로젝트 성공의 열쇠예요.
그리고 어떤 아키텍처를 고르든 그 성능을 한계까지 끌어올릴 수 있는 몇 가지 비법이 있습니다. 일종의 튜닝 작업인데요. 예를 들어 문서를 그냥 길이로 자르는 게 아니라 의미 단위로 똑똑하게 나누는 chunking. 우리 회사에서만 쓰는 전문 용어를 모델이 잘 알아듣게 만드는 embedding. 그리고 검색 결과가 여러 개 나왔을 때 그중에서 진짜 정답에 가까운 걸 맨 위로 올려주는 재순위와 같은 것들이죠. 이런 디테일이 명품을 만듭니다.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오늘 우리가 나눈 모든 이야기를 종합해서 알에이지에 대한 여러분의 생각을 완전히 바꿔놓을 마지막 핵심 교훈을 정리해 드릴게요. 복잡하게 생각할 거 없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모든 것을 관통하는 핵심 원칙 딱 세 가지만 기억하시면 돼요. 딱 세 가지입니다. 첫째, 기술 자체에 매몰되지 마세요. 여러분이 뭘 해결하고 싶은지가 성능의 팔십 퍼센트를 결정합니다. 둘째, 하이브리드 검색과 재순위화는 이제 하면 좋은 것이 아니라 반드시 해야 하는 것이 됐습니다. 선택이 아닌 필수라는 거죠. 그리고 마지막, 이게 정말 중요한데요. 무조건 복잡하게 만드는 게 능사가 아니라는 겁니다. 내 문제에 딱 맞는 적절한 복잡성을 찾는 게 진짜 고수죠. 결국 알에이지는 그냥 하나의 정해진 솔루션이 아니에요. 문제에 맞춰 필요한 도구를 꺼내 쓰는 설계 철학, 바로 툴킷인 겁니다.
자, 오늘 이 툴킷을 쭉 둘러보셨는데요. 한번 여러분의 상황에 대입해서 생각해 보세요. 지금 여러분이 풀어야 할 그 문제에 가장 잘 맞는 도구는 과연 무엇일까요? 여러분의 다음 RAG 프로젝트, 어떤 아키텍처로 시작하시겠습니까?